지난 주말 뉴저지주의 한 콘도 난간이 붕괴돼 최소 스물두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. 지난 토요일 저녁 뉴저지주 와일드우드의 한 콘도에서 난간이 무너지는 사고가 발생해 어린아이를 포함해 최소 스물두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. 난간이 무너져 내리기 전 화재가 발생한 건물은 일곱 유닛의 다세대 주거용 콘도 건물로 관계자들은 이 층과 삼 층의 전면 갑판이 붕괴되어 여러 명이 갇혔다고 전했습니다. 이번 사고는 해변 휴양도시에서 열린 연례 소방관 대회에서 일어났는데요. 다치거나 갇힌 사람들 중 소방관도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케이프 메이 지역 보건 시스템의 관계자에 따르면 스물한 명이 부상 치료를 받고 있으며 어린이 세 명을 포함해 열아홉 명의 환자가 치료를 받고 퇴원했다고 전했습니다. 한편 와일드우드 소방청과 시건설청은 건물주, 엔지니어, 시공사와 협력하여 현재 붕괴로 인한 정확한 사고 원인 조사와 고관 지붕 공사에 들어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